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요, 큰 마음을 품으라 하는 제목으로 이 사도행전 강해를 이어나갑니다. 오늘 말씀이 사순절을 시작하는 우리에게도요, 꽤 아주 적절한 그런 말씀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 오늘 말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할례에 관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말씀 잠깐 돌아보면 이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전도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인데 이 전도 여행이 아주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은혜 가운데 선교 여행을 마치고 이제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돌아와 봤더니 교회에 위기가 있는 거예요. 어떤 위기였냐면 교회의 거짓 선지자들이 와가지고 이 성도들에게 어떤 식으로 가르쳤냐면 구원을 받으려면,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뭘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 플러스 알파가 또 생긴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요, 이 혼란에 빠진 거예요. 막 뒤죽박죽이 된 겁니다. 아니, 예수만 믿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할례까지 받으라니.
그래서 이에 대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반박을 하면서 큰 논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사도들과 장로들과 함께 이 문제를 상의하기로 결정해서 이제 사도들과 장로들이 예루살렘 공의회를 열어서 이 문제를 이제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베드로가 나서 가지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차별 없이 성령을 부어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을 차별을 하지 않았으니까, 이방인들에게 차별을 두지 않았으니까 할례를 받아야 한다 하는 이런 부담을 이방인들에게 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논지로 자신의 이야기를 결론을 맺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지난 시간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은 이어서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야고보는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것 같아요. 야고보가 이제 마지막 결론을 내려주는데, 앞서 베드로는 자신의 체험, 성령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설명을 했다고 한다면, 야고보는요, 자기 생각, 자기 경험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제 이 할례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 말씀을. 그리고 그가 예를 들어서 설명한 말씀이, 근거로 제시한 말씀이 뭐였냐면 구약에 나오는 아모스서 9장 11절 12절의 말씀을 근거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모스 9장 11절 12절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거예요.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이 말씀을 근거로 든 겁니다. 당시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했던 당시의 북이스라엘이요, 어떤 상황이냐면 굉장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번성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근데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는 번성했는데 이 백성들이요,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는요, 또 아주 극심하게 부패했던 때였어요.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의 격차가 점점 커지고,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 착취하고 사치하고 타락에 빠져 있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모스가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 가운데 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거다 하는 그런 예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지만 남은 자가 있다. 그리고 내가 남은 자에게 두 가지의 약속을 해준다. 이 약속이 뭐냐면 이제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도행전 오늘 본문의 16절 17절의 말씀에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아모스에 나오는 말씀 9장 11절 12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야고보가 하는 말씀을 보면요, 훨씬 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다윗의 무너진 장막과 장벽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것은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요, 예배를 회복시킬 것이다 하는 그런 약속이에요. 두 번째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나를 믿는 모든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겠다. 이방인 구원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 하는 것을 이미 어디에서? 구약의 아모스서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야고보가 근거로 제시하는 거예요. 지금 야고보는 아모스의 말씀을 들어서 유대인들의 잘못된 인식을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유대인들이요, 잘못된 인식을 갖는 게 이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시내산 언약이 나옵니다. 그 시내산 언약 가운데 보면 5절에서 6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약속하시냐면 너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잘 보십시오. 너희만 구원하겠다, 너희만 구원받는 백성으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이게 뭐냐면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세계 모든 열방을 구원하는 그와 같은 일, 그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이었지 너희만 구원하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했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만 사랑하셔.
우리 민족만 택하셨어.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이 어떤 의식을 갖게 되었습니까? 선민의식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 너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지 너희만 구원받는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야고보는요, 지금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아모스 9장 12절에 그 유대인들이 잘못 생각하고 받아들인 그 선민의식을 깨버리고 이제 만인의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냐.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봐. 너희들 아모스서 다 알고 있지? 너희들 이 말씀 다 알고 있지? 너희들이 흩어지고 깨어질 때에, 고난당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 남은 자들을 회복시켜서 예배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예요? 만인을 구원하는, 또 이방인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야. 이거는 내 얘기가 아니라 이미 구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야. 너희들 이거 알지 않아? 하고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할례 강요하지 말고 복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그들을 불러주고 그들을 품는 것이 옳은 일이다. 야고보는요, 이렇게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할례 논쟁의 결론을 맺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멋있다. 뭐 다른 거 근거로 들지 않고 다른 이야기 하지 않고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명쾌하게 결론을 내는 거예요. 부르심에 순종하는 게 옳은 거고 성경 말씀 인도하심 따라 사는 것이 옳은 거야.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결론을 맺는 거, 여러분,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요즘은요, 특별히 더 저는요, 말씀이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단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뭐 끝이 다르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양태를 보면요, 항상 뭘 강조하냐면요, 자기처럼 믿을 걸 강조해요. 자기처럼 믿으래요. 교주가.
나처럼 믿으라고 이야기해요. 자기처럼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러분 혹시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요, 꼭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아니 왜 내가 너처럼 믿어? 어? 아니 왜 내가 너처럼 믿어? 성경대로 믿어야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기준이 되고 성경이 기준이 되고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지. 아니 왜 당신이 기준이야? 여러분 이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의 기준은 예수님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인생이 자꾸 꼬이는가? 자꾸 곁길로 빠지고 나가는가? 저는요, 자꾸 사람 보니까 그렇다고 생각해요. 사람 의지하니까 자꾸 꼬이는 거예요. 곁길로 나가는 거예요. 내 인생 뭘로 풀어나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가까이 두고 있잖아요. 그렇죠? 뭐 스마트폰으로 뭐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까이 두고 있는데 왜 자꾸 다른 것에 눈을 돌리고 다른 것을 기준으로 삼냐 이겁니다. 우리가 성경 붙잡고 나갈 때에 여러분 그때 진짜 복음이 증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보십시오. 야고보가 내 생각에 내 경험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것보다 자 봐봐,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잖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설명하고 결론을 맺으니까 다른 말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멋지게 마무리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9절에 보니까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이방인들에게 할례 받아야 된다 이런 소리로 괴롭히지 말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만 가르치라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들에게도요 또 권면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 이제 할례에 대해서 더 이상 너희들 괴롭게 하지 않을 테니까 너희들도 이거는 또 알아야 돼 하면서 이방인들에게 이야기하는데 20절에 보니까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다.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방인을 향해서 부탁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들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 먹는 거 그거 받아들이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너희들 그거 될 수 있으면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 먹지 마.
또 이방 종교 예배할 때 보면요, 그 여자 사제들이요, 그 신전에서 음란한 행위들을 했잖아요. 그거 옳지 않아. 그러니까 너희들 그 이방 종교, 이 이방 제의에 따라서 행해졌던 그런 음란한 그런 것들 배우고 따라하지 마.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는 뭐예요? 유대인들은 피째 먹는 거 싫어하니까 피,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먹지 마. 그렇게 유대인들에게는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말고, 이방인들에게는 유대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우상숭배, 또 이방의 전통 내려놓고 서로 배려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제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명하고 결론을 맺고 그 말씀에 따라서 어떻게 서로를 배려하고 어떻게 품어야 될지를 설명하면서 여러분, 이제 이 공회를 결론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멋진 모습이에요. 이렇게 서로 큰 마음으로, 큰 마음을 품고 서로 배려하라는 모습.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우리 중앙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아니 이런 교회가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요, 청년들 보면서 청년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청년들의 예배를 이해하고 인정하면서, 아유, 젊었을 때는 다 저렇게 하는 거야, 젊었을 때는 다 저렇게 방방 뛰면서 예배하는 거야, 아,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고 품어주시고, 또 젊은 사람들은요, 어르신들을 존중하고 존경하면서 잘 섬기려고 그 어르신들의 그 마음을 헤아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입니까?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결론 맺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최종 결론이 되게 하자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저는요, 예루살렘 공회의 이 모습을 보고 이 논쟁의 모습을 보면서 모든 교회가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이와 같아야 된다 하는 그런 원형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잘 사는 인생, 우리가 정말로 열매 맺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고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인생. 그리고 사람을 기준으로 삼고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 때에 우리의 생각이 넓어지고 우리의 마음의 그릇이 넓어지는 것이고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품고 살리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믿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합니다. 사순절의 정신도 저는요, 결국은 이와 같다라고 생각해요. 뭐냐면 기준을 바로 세우라는 거예요. 이제까지 세상 살면서 흐트러졌던 우리 삶의 기준을 다시 돌아보면서 이 사순절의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기준을 다시 예수님께로 돌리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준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돌리자는 거예요. 40일의 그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빛에 비추어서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행적과 그 고난의 길을 따라가면서 우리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흐트러졌던 시선, 우리의 흐트러졌던 마음, 우리의 흐트러졌던 그 기준을 다시 누구에게로? 예수님께로. 그리고 다시 말씀으로 돌이키는 그런 기간이 저는 이 사순절의 기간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닫고 기억해야 될 것은 언제나 우리의 삶의 기준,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위기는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본질에서 벗어날 때 교회의 위기가 있는 겁니다. 곁가지만을 붙잡고 그것 가지고 씨름하면요, 교회는요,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본질로 돌아가는 것, 예수에게로 돌아가는 것, 여러분 그러면요, 교회는 오히려 위기 가운데요, 다시 일어서게 되고 다시 하나 되게 되고 다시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면서 더욱더 건강한 교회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의 절기를 다시 한번 우리의 기준을 예수님께로, 우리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돌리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참회와 또 회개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주님의 그 십자가 길을 바라보면서 함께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